어, 다 박수! 꽃나비가 되어 날아가고파 그대
품에 안기고 싶어.
살랑살랑
내려 외면한 당신
내 품에 돌아와줘요. 산이 높아 내게
못 오시나
길이 멀어 못 오나. 야야야 나는 알아요 당신의 그 마음을. 꽃나비가 되어서 날아와줘요.
내 사랑
꽃나비가 되어
날아가고파 그대 품에 안기고 싶어.
산들산들 부는 바람에 실어 내 사랑 전해주고파. 강이 깊어 내게
못 오시나
길이 멀어 못 오나.
야야야 나는 알아요
당신의 그 마음을. 꽃나비가 되어서 날아와줘요.
내 사랑
여러분, 이 노래 박자가 틀렸다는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. 한 분도 없죠? 그러면 이 노래의 맛을 딱 두 군데만 알려드릴까요? 제가 자꾸 아시겠죠? 뒤에 야이야이야라는 게 나오죠. 저 랄라라랄라 이런 거를 이제 의성, 의태어랄까. 야이야이야 시작.
야야야.
이걸 임인경 선생이 한 것처럼 약간 비음처럼 넣어봐봐. 시작.
야야야.
나는 알아요.
나는 알아요.
여기가 중요해요. 을. 당신의 그 마음을, 이게 아니라 당신의 그 마음을. 시작.
당신의 그 마음을.
그게 안 되면 이 피부, 이 표정을 당신의 그 마음을, 이렇게 비음을 이렇게 올리란 말이에요. 시작. 당
당신의 그 마음을.
이것도 안 되면, 이것도 안 되면 제가 어차피 망가져야겠습니다. 히프를 보세요. 당신의 그 마음을. 이러면 다 돼요. 뭐라해요?
이거까지 해볼까?
어, 선생님과 둘이 같아요? 시작. 당신의 그 마음을.
제가 작사 작곡을 한 원곡자가 이거 알려주신 게 대박 아니에요, 그죠?
예, 대박.
그 다음에 꽃나비가 되어서 날아와줘요 내 사랑 꽃나비 사랑
랑,
랑.
랑.
쌍꺼풀 안 되시는 분들 순대 순대 곱창하면 안 돼. 내 사랑 꽃나비 사랑. 웃겨요? 재밌죠? 노래는 이렇게 배우면 재밌어요. 김인겸 선생님이 이렇게 가르치잖아요, 그죠? 야야야부터 그럼 그 느낌을 가면서 우리가 한번 가보죠. 예, 예. 사비부터 이제 가보죠. 삼 절 사비. 예. 자, 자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. 자, 이것도 앞에 전주가 있죠. 땅, 땅, 따다따땅, 따땅, 따땅. 제가 이거 화장실에서 딱 앉아있다 벽돌에서 꽃나비 사랑 전주를 어떻게 맞추면서 박자 이렇게 치다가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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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, 땅, 따다따땅, 따땅, 응, 응, 어, 땅, 땅. 요 아이디어를 얻어갖고 딱 갔더니 벌써 기, 기분이 와. 제가 그렇게 했다고요. 근데 어머님들이 아까 이, 김 선생님이 그랬잖아요. 이런 좋은 노래를 쓰니, 쓰니까 우리가 부를 수 있고 여러분들이 공감할 수 있다고.
네.
저는 이런 이제 산통의 고통은 하지만 그런 고민을 많이 해서 이렇게 곡을 만들어요. 자, 처음부터 봐보세요. 재밌어요.
땅땅도 해야 되겠다, 그지?
어, 고, 그러니까 이 노래를 들을 때, 아, 그 작곡가가 화장실에 앉아가지고, 어, 이거 한번 해보시죠. 어. <laughs> 자, 박수 치면서!